어, 타면 내가 혼내줄게.
냄.
오케이.
오.
어, 어, 탔어, 탔어, 탔어.
아, 탔다. 아니야, 내렸어, 내렸어. 다시 올라갔어. 지금 나가면 잡을 수 있어. 아, 나 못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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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엘라.
야.
어, 드론 볼, 어, 야, 야, 잠깐만, 이러면 드론을 끌 수가 없는데?
타창카.
이거 솔리스가 들켜. 내 드론 보면 안 돼. 일 번 드론 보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산주님 도망가.
야, 이번, 이, 이번 보는 중, 이번 보는 중.
쉽지 않아.
와, 보고 싶지 않은데.
보고 싶지 않아!
아, 보고 싶지
보고
싶지 않아!
않은데.
싶지 않아 나는.
아, 아, 나도 보고 싶지 않은데.
보고 싶지 않아!
<laughs> 큰일 났어.
<laughs> 큰일 났어. 아, 근데 안 본다.
근데 솔리스라 어쩔 수 없어. 어, 쟤 방금 솔리스 낙하했는데.
어, 솔리스가 나 방금 본 것 같아.
음, 아마 이 층 돌아다닐 것 같아요.
솔리스가 드론 찾는다. 솔리스가 리키냥이.
어, 강력반 후반.
스폰 킬 없긴 하죠? 네.
네, spawn kill 없어요.
네, spawn kill은 없는데.
아웃풀은 있어요.
네.
네.
나오는 거 조심.
아담이 없다.
어?
피아노엔 안 깔려있거든 지금.
올라갈게요.
네, 해치 브라바가 열 거니까 걱정 마시고. 나 드론 너무 깨졌네. 이 층에 솔리스 있어요. 이 층에 솔리스 무조건 견제하고 가야 돼요 이거 이러면.
음, 네.
한주님 기다리고.
해치.
저 라이언 라이언 긴 뭐야 필요할 때 얘기하세요.
빨개 보고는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솔리스 서재에 있거든요. 이거 나 설할 때 분명히 한 명 이 층 가줘야 돼 이러면.
어제? 아, 이 층.
일단 피아노 먼저 밀죠. 피아노 먼저 밀고.
네, 피아노 먼저 하죠.
오케이.
이거 수류탄 던져주면 저기 크랭크
어디로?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여기다가
일 밀리미터 하나.
nice.
빨개 L에서 올라오는 거 조심.
네, 보고 있어요.
아, 큰일 날 뻔했다.
일단 피아노 안에는 없고 일 밀리미터도 지금은 없어요. 지금 없어요. 일 밀리미터.
네, 라이언 한 번.
빨개 계속 보고 있어요, 위에서.
Nice. C가 없고.
한 명 크랭이 나 따라오세요. 크랭이 저 따라오세요. 피아노 없지? 피아노 없지?
네. 네, 시, 네, 없어요.
네.
없어요. 화장실, 화장실.
자, 크랭크님 이거 저 거울 이거 봐주세요.
네, 네, 네.
이거 루트님하고 같이 봐주시면 돼요.
화장실에 있어요. 화장실.
야야야, 저거 방당해. 저거 깨야 돼. 저거 저거 어떻게 깰래?
우리 건
아니야, 우리 돌 해킹 있어, 해킹
야,
우리 거 아닌가?
있어.
빨개 올라오는 거 아니야 빨개?
어, 저기 흰개 쪽에 있어요. 흰개 쪽에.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아, 흰개 쪽에 있었네.
아니, 여기 나오는 것만 보면 돼요. 나오는 거 조심.
네, 흰개 쪽에 아직 있어요. 저기 화장실이랑. 화면 보였는데.
빨개 올라오는 거 아니야? 우리 설각 봐야 돼 이제.
그냥 일단 네, 이제
잉 어, 그 브라바님 이 층, 아 브라 브라바 산준이 이 층 견제에서 이 층 견제.
확인.
잉 칸델라 먼저 하나 까줘요. 하나 하나 먼저 까줘요. 연막으로 가려주세요.
앞에 있어요, 아직도.
이 층 견제해줘. 이 층 견제. 이 층 견제해줘.
가, 가렸어 가렸어. 설치 중 설치 중 우리 설치 중.
설 끝나면 차준 이 층 견제. 나 오사 그만 깨져서 빠진다. 나 오.
크랭크님 오는 것만 오른쪽 오른 어, 거기 오는 것만.
에, 에.
그냥 그렇게만 보면 돼요.
네.
오면은 그때 일어나서 쏘면 돼요.
네.
오케이, 그럼 확인.
One op four remaining.
Last 리전 총소리 들리지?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전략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Friendly.
와, 야우.
Nice. 한번 피해주는 거 좋았고.
Nice!
아 이거 내가 죽어서 크랭크님 조종했다.
여기 설치 좋다.
오, 그랬구나. 나
어,
좋아요, 좋,
nice.
<laughs> 아바타, 아바타 좋아, 아바타 좋아.
좋았어요, 좋았어. 크랭크님 너무 좋았어.
잘하셨어요.
상대 이십삼 층 또 할 거예요.
잘하셨어요.
블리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아 그거 오케이.
자, 잉 똑같이 나오고. 네.
채광 아니 칵테일, 칵테일, 칵테일 러쉬.
네. 뭐 산주님은 자유롭게 제로도 좋고 제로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저 또 수류탄 저 또 수류탄 하면 되나요?
네.
네, 제로 할게요. 제로 할게요.
라이언 좋죠. 라이언 수류탄 좋죠. 지금 run out을 안 하는 것 같거든요. 어지간하면 제로.
그러니까 저
근데 그래도 깔아주세요.
제, 근데 제로가 들었잖아요.
크레모아 제가 들게요.
오케이.
예. 네.
네, 네네네.
크레모아 제가 들게요.
눈길을 깔아주시면 돼요.
제가 제가 계속해서 견제한다고.
이러면 크랭크님이 네, 해치
상대 캅칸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아, 캅칸이래. 프로스트 프로스트.
했지?
열어주세요. 해치.
네.
To locate a bomb.
나 이제 드론 안, 안 갖다 받쳐줄 거야.
솔리스가 계속 나와가지고.
네.
네, 제가 밖에다 하나 놨어요.
네, 상대 same same 삼 층 이 층 일 층 아님.
삼 층 오케이.
저 제외 드론 좀 아끼시면 됩니다.
Drone has found a bomb.
네.
자, 프로스트 있는지 확인해봐야 돼가지고.
네, 제가 밖에 하나 놨어요. 들어가셔도 돼요.
가는 길에 드론 주워 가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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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마이크 터지는 거 봐.
<laughs> 아니, 죽었나?
얼마나 고통스러운 거야.
도망쳐!
오케이.
막아놨어요.
이거 이거 산주님이 제일 중요해요.
네, 사 번 보세요. 사 번.
산주님이 기본적으로 내가 우리가 진입하는 창문에 깔린 이 리전이나 이디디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Five seconds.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확인.
아, 텐버님은 저번처럼 인칸달 하나 던져주세요 하면 그때 던지고 제가 자폭 붙일 거고요.
네.
오.
서재 서재 서재. 이거 확 잡고 가버려 이러면? 어, 나 떨어져 모르고 떨어져 버렸어.
어.
잠깐만 잠깐만.
저, 저 근데 라이언 있어요. 라이언이라서 가능함.
어, 그러니까. 프랭크님 peeking하면 안 돼요?
크랭, 크랭크님 쭉 올라오세요.
네. 네.
크랭크님 쭉 올라오세요.
어, peeking하면 안 되고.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
네, 크랭크님.
서재 솔리스가 있거든요 일단.
해치 좀 열어주세요. 해치.
네.
잠깐만, 이거 크랭크님
네. 어, 잠깐만. 저 수류탄 해달라고 해서.
어, 해, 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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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주시고 와 해주시고.
바빠, 바빠. 우리 크랭크님 바빠.
어, 바빠 바빠.
하나 안, 열- 하나 안 열렸다.
어, 왜 안 켜졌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거기 해주세요.
이거 루트님이 일로 와보실래요?
거기 해주세요.
네.
아니, 일단.
루트님은 어차피 라이언이니까 루트님이 일로 오세요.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
크랭크님은 옥상 막아주자.
저 어디로 가면 되나요?
에이, 저 하나 내려온다.
해치 타고 내려오세요. 어, 조심 조심. 여기 서, 차 바리케이드 열려있어. 조심.
이거 총으로 좀 쏴주실래요, 크랭크님?
쭉 내려오세요. 쭉 내려오세요.
총으로.
완전히 내려오셔. 여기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빠르게 넘어오세요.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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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 깨져.
여기서 이렇게 계속 가, 여기 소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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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소리스. 그렇지, 이거야.
바로 찢어버리잖아.
내가 원한 게 이거거든. 자, 인칸달라 준비. 이제 뛰어내리는 거 계속.
바로 찢어버리잖아.
와우! 자, 인칸달라 하나 지금.
자, 있어요, 있어요. 자, 인칸델라 터트리면 들어갑니다.
저 스킬 한 번 더 쓸게요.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아래 이디디 밟았다. 와, 나 들어왔거든. 나 소리 또 내줘. 총소리 내줘. 총소리 내줘. 설 끝.
Defuser is
Nice.
오케이.
냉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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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고 봐줘. 냉동고 봐줘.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옥상에서 냉동고 봐줘.
감지 중, 감지 중, 오지게 감지 중.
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왜 저걸 왜 들어, 씨발. Hi, hi.
아,
아자미님 안녕하세요.
One Op four remaining.
아, last 화장실, last 화장실.
다리네. <laughs>
와.
Op four eliminated.
제가 그 전력 두 명을 찢어버렸습니다.
너무
이거예요, 로트님. 제가 로트님을 부른 이유가 이거거든요.
너무 좋아.
와, 말도 안 된다.
제가 로트님을 부른 이유가 이거예요.
<laughs>
네.
아, 뭐 되게 도움을 요청하시길래 뭐 두 명 정도
왠지 절, 네, 아, 제가
아, nice.
잡아드리면 되나 하면서
제가 아, 그럼요. 사실 한 명만 했어도 충분했는데, 네, 두 명 잡아주시길래 아, 역시 로트님이다.
아 뭐 <laughs>
나의 안목은 틀리지 않았다. 어, 어, nice
아, nice 했다.
Nice.
했다. 어. 로테 열어놓고 제가 좀 버틸 거거든요. 자, 위에 십 호 안 넘어오게 돼 있고, 로테 있고, 여기 로테 있고, 제가 좀 로테. 제가 좀 로테 뒤에 타창가, 로테, 제가 좀 로테 뒤에 타창가. 에이스가 여길 열까 그러면? 안전하게 하게. 에이스가 일 병 먼저 열자. 일 병 먼저. 일 병 먼저.
네네네네. 잘.
어, 어, 뭐야?
피코, 아이고.
Oh shit.
와.
Oh shit. Oh shit.
이렇게 씨포에 터지실까?
<laughs> 헐.
아, 이거 십 호 던지는 거를 내가 빠르게 빠지질 못했네 이거. 야, 산주님, 산주님 들어왔어.
저 안에 있는 거죠?
산주님 들어왔어. 같이 밀어줘. 같이 밀어줘. 들어와. 다들 들어와.
잠깐만요.
어, 들어왔다고?
우와.
타창가, 타창 다운, 타창 다운, 타창 다운. A 폭탄 뒤에 조심.
그 창문 같은데?
A 폭탄 뒤에 워든.
여기 준비실 창문?
A 폭탄 뒤에 리전이나 워든 있을 거야.
네, 네, 리전, 리전.
와.
리전?
뒤에 돌아오는 거. 뒤에 넘었어, 넘어졌어, 넘어졌어. 빨개 아래, 빨개 아래 갇혔어, 갇혔어.
네, 짝대.
지금 갇힌 거야. 갇힌 거야, 갇힌 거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아유.
아!
누가, 누가 같았는데?
왼쪽, 왼쪽. 루- 루트님 왼쪽.
여기?
빠졌어.
와.
Nice.
위치 파악하고, 위치 파악하고, 위치 파악하고. 한 대 맞아있으니까 피 까여있어, 피 까여있어.
네.
드론, 드론.
천천히 드론 굴리면서.
드론 좀 불러주실래요?
네, 드론 굴리는 중 기다려.
루트님이 드론 갖고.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폭탄 뒤, 폭탄 뒤, 폭탄 뒤, 폭탄 뒤, 폭탄 뒤, 폭탄 뒤.
폭탄 뒤 있네, 폭탄 뒤 있네.
A?
A 폭탄 뒤.
네, 아니 에이, 에이디.
어, 갇혀있어, 지금 갇혀있어, 지금
루트님
여기, 여기.
갇혀있어.
왼- 오른쪽, 오른쪽, 루트님 오른쪽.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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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그러니까 A 얘기하는 거예요?
어, 거기, 어, 거기, 거기, 거기 뒤에.
네, 에이디, 에이디.
수류탄 넘겨봐요.
아, 오케이, 위치 알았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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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뭐야, 어떻게 살았냐? 그리고 엎드렸어, 엎드렸어.
됐다.
Nice!
그렇지.
산준님 nice! 지산준 nice!
와,
좋아, 좋아. 찌르기 잘했다.
지산준 nice!
대단하다. 와.
와, 산주님 미쳤네.
와. 아니, 우리 씨포에 두 명 따이고 시작했는데.
오.
그니까요, 이거예요.
Nice. 아주 좋았어요.
좋다, 좋다, 좋다.
이거예요.
대단하시다.
<laughs>
삼 대 오를 이겨?
와.
좋아 좋아.
아.
아, 이거 지산준이 다 했다.
레알 레알.
진짜.
아.
어, 어. <laughs> 화이팅! 어,
화이팅!
카산준.
잘 된다 오늘 잘 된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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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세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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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모. 이번엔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믿어주십시오.
<laughs> 오케이, 씹어 조심, 씹어 조심.
에, 믿어주십시오.
오케이, 씹어조심.
거기다가
예, 그게 레전드. 말이 안 되는 사실. 이번에 방패도 가져왔네요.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여기 수류탄으로 빠르게 깨고 들어가는 걸로 하고, 제가 크랭크님이 던지다가 사고가 날 수 있긴 해서
이러면 수류탄이?
Insertion in five seconds.
제가 던지겠습니다.
네.
네.
자, 자 먼저 peeking하지 말고
제가 아웃풀 방지로 이 층에다가 갈아놓을게요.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벽 열리면 가자 레지나.
네.
벽 열리면 가자. 먼저 나대지 말고
이 층 기차에 박으실 건가요?
네네, 맞아요. 두 개.
오케이.
나대지 말자 하면서 아래 발목작 봐버리기. 바로 죽을 뻔 해버리기.
오오오오.
<laughs> Sorry?
어우.
히포가 아까 누구였지?
시포 워든 유뚱님 뒤에 있어요.
유똥님.
이번에도 타창카.
Throwing frag.
어우 쉣, 와마이가 있었잖아.
프랭크님 여기다 몇 개 던져도. 아, 나 바로 던진 거야.
어, 어, 아, 내가, 내가 넣었어, 내가
아니!
아 크랭 크랭크님 있으니까 크랭크님 있으니까
넣었어, 내가 넣었어.
아!
괜찮아. 크랭크님 있으니까 괜찮아. 크랭크님 있으니까.
정신 차려!
자 크랭크님 여기를 향해 던지시면 돼.
어떻게 할까?
여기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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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던져. 지금 빨리 던져. 지금 빨리 던져. 방패 앞에다 방패 앞에다 빠르게 던지고 빠져.
어디로, 어디로?
빠르게 던지고 빠져.
어우!
빠르게 던져.
빠져, 빠져, 빠져.
오오오 nice nice.
제가 다른 데서 총소리 존내 내고 있거든요.
자 제가 좀 역테이크 막았습니다. 제가 좀 역테이크 막았어요.
여기 큰 벽 조심, 큰 벽 조심.
여기 로테 맞아. 크랭크님 들어와. 크랭크님 들어와. 들어와서 방패 뒤에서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들어왔어, 들어왔어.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ertical 돼 있냐? 안 돼 있네? 아 나 고독 빼야 돼. 아파 아파. 기다려봐. 크랭크님 왼쪽 그 로테이션 계속 보세요.
네, 삼대 가졌네? 어디 가졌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씹어 깨줘, 씹어 깨. 네.
크랭크님 능력 한번 써주시고 능력 한번 써주시고.
저 이제 능력 없어요.
오 기본캠 안 깨졌어.
아, 기본캠 있었구나.
이거 바로 오른쪽에 숨어있다. 기다려봐 크랭크님.
네.
아!
Droning 한번 할게요.
바로 오른쪽에 숨어있다. 바로 오른쪽에 바로 오른쪽에.
내가 깨줄게. 기다려봐. 레지다님 나봐.
자 크랭크님 저 크랭크 나봐 나봐.
여기 ping, 빨ping, red ping, red ping, red ping.
크랭크 나봐. 나와서
Red ping, red ping. 지금 red ping.
나와서 여기로 가. 여기 오른쪽으로.
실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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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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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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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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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실시간 실시간. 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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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파. Nice. <laughs> Nice 크랭크님.
뭐.
뭐야?
레,
Nice 크랭크님.
실시간 red ping.
레지나님이 고기 방패를 <laughs>
레지나가 보라고만 하면 길이 들어온다.
고기 방패를 앞에서.
앞에 고기방패 red ping 계속 찍히고 막.
아 나 그래도 나 혼자서 내 앞에 내 앞에 안 하고 red ping 찍어줘가지고 좀 든든했음.
아, 그니까요. 좀 든든했죠. 제가 넣어놨어요, 드론 일부러.
어, 어 감사합니다.
아, 개웃기네.
그러니까 내 앞에보다는 red ping이 확실하니까.
그렇죠. 뭐 삼 층은 자유롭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해주세요. 그,
여기 두 개 크랭크 어 여기 강화 두 개.
Op four has located a bomb.
시간 남는 사람 시간 남는 사람.
Get ready to engage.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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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뭐야 수류탄 미리 깔렸네.
어디, 어디?
너무 든든하잖아.
제, 제 오른쪽.
했어, 했어, 했어.
아, 거기.
글라즈.
글라즈예요. 연막 조심.
조심 뒤에.
어.
피아노 열었어요, 창문.
창문 열린 거 확인.
글라즈 채광 조심, 채광.
여러분 채광 조심.
아니, 제가 만들어놨어요. 제가 만들어놨어요.
네.
아, 이거 캐마다 살았네, 외부캠. 눈길, 이, 아, 깜짝이야, 이 층 우리 팀. 눈길 레펠 없어요. 눈길 캠 살았어요, 외부.
눈길캠 살아있다. 브리핑 좋고.
네, 눈길 캠 살았어.
와, 눈길 레펠 안 팔겠는데.
음, 안 탈 것 같은데? 나중에 탈 수도 있어요, 조심.
어, 타면 내가 혼내줄게.
엠.
오케이.
오.
어, 어, 탔어, 탔어, 탔어.
아, 탔다. 아니야, 내렸어, 내렸어. 다시 올라갔어. 지금 나가면 잡을 수 있어. 아, 올라갔어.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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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야.
저 레지나 선수도 미리 두 대를 치고 레펠 걸면 바로 뛰쳐 내려가면서 잡겠다.
Attackers dropped the defuser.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뛰쳐나가 레지나! 오! 풀었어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렇죠.
올라갔어요.
어.
설마! 아 이거 레펠!
어 이거
아! 아!
잡았습니다. 들어와도 돼. 아무도 없어. 이 층도 안 보임.
피아노 레펠 조심.
이 층도 안 보인다. 너무 좋고 브리핑 나이스 좋고.
어, nice. 하나 들어와 있어요. 피아노 하나 들어와 있어요. 산주님 왼쪽 거기서. 저 글라즈 아직 살아있죠?
네, 살아있어요. 채광 조심.
아, 그러면 저, 저 연막이에요. push하면 안 돼.
오케이.
피아노 들어온 것 같아요, 하나.
오버했다.
제 옆, 오른쪽에 누가 있나요?
음, 로트님하고 같이 내가 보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캠 좀 봐주세요, 산주님.
저 죽었어요.
네, 캠 봐주세요.
어, 죽었으니까.
네.
로트 제가 오른쪽 큰 문 보고 있습니다.
네, 저 왼쪽에서 오는 거 그냥 보고 있, push 오는 것만.
드론 들어왔어요.
드론하다. 드론,
큰 long
눈길 레,
드론 본다.
table로.
눈길 레펠 아무도 없어요. 눈길 레펠 아무도 없고.
네.
어, 오케이, 너무 좋고. 드론 깨는 거 좋고.
두에치 drop, 두에치 drop, 두에치 drop. 기둥 뒤에.
오케이, 빨, 어, 기둥 뒤에, 기둥 뒤.
글라 nice.
글라즈 다운. 밀죠? 역으로 밀죠? 나 해줄게, 해줄게, 기다려봐.
잠시만요. 오케이.
피아노, 피아노 push해요.
와,
오케이.
나이스.
Four eliminated.
아, 끝난 건가요, 이러면?
Mission successful.
네.
아, 할 게 없어.
<laughs> 야.
경기 일단 좀 <laughs> 어떻게 보셨나요?
네, 어, 카페 공격을 모두 따냈다라는 부분이 많은 거를 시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뭐 누가 연습을 덜 했네, 누가 연습을 더.